그래서 이제 이거 뭐 하면 돼? 통분하면 되잖아. 그래서 이거 통분한 거는 바로 쓸게. 6분의 1에 n에다가 2n의 제곱 마이너스 3n 더하기 7 이렇게 됩니다. 되지? 결론만 쓸게. 여기 통분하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 너무 시간 걸려서. 그 다음에 두 번째 2, 3, 5 2, 3, 5 그 다음에 9, 17. 요것도 이게 보면은 등차 수열 안 되지? 그지? 등비수열도 안 되지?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수열도 아니고. 그러니까 이제 뭐 생각해보지? 계차 수열 생각해보지. 자, 3에서 2 빼면 얼마? 3 빼기 2 하면 1, 5 빼기 3 하면 2, 맞나? 9 빼기 5 하면은 4, 17 빼기 9 하면 8. <laughs> 얘는 1, 2, 4, 8? 얘를 일반항 AN 했고 얘를 이제 BN 했으면은 이거 어떻게 돼? BN은?
K
이거 무슨 수열이야?
1 2 1.
등비수열? 공비가 얼마? 2. 첫째 항이 1. 그러니까 1 곱하기 2에 n-1승 이거네. 그지? 자, 그래서 일반항 A는 찾을 수 있겠네. 첫째 항 뭐 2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가 아니야. 주의해야 돼 항상. 계차수열은 n-1까지야 항상. 요거 n-1까지 요거 써주면 되지. 2에 n 대신에 뭐 문자 바뀌었으니까 k-1 이거지. 그러면 2 더하기 이거 좀 전개해볼까? 1 넣으면은 2의 0승이니까 1, 2 넣으면은 2, 1, 2, 4, 8 이렇게 해가지고 n-1 들어가면 얼마야? 여기 n-1 들어가니까 n-2지? 그지? 2에 n-1까지 이렇게 되네.
여기 지금 뭐야? 등비수열 합이지. 그지? 등비수열 합 공식이 어떻게 돼? 등비수열 합 공식? R-1이지. 그래서 2-1분의 첫 항이 얼마? 1이지. 1. 그 다음에 R에 그지? 2에 몇 승? 이게 항이 지금 몇 개? n-이지. n-1승 빼기 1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러면은 뭐야? 이건 1이고 그러니까 1 더하기 2에 n-1승 이거네. 찾았네. 요거네, 요거. AN은 요거네. 1 더하기 2에 n- 맞지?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거 보면 찾는 게 아니고 뭘 찾아야 돼? SN을 찾아야지. SN. SN은 K는 1부터 N까지 A, K를 합한 거지. A, K. 요거 잠 K. K. 사소하게 실수를 하지. K. A, K. K지, K는? 맞춰줘야 돼. 찾았지? AN 이거지? 요거니까 1 더하기 2에 1 더하기 2에 K-1승 이렇게 쓰면 되지. 그러면 시그마가 이제 이렇게 각각으로 취해지면 1이 몇 번 더해져? n번 더해지니까 n 되고, 요거는 이거 한번 써볼까? 1 들어가면 얼마야? 2에 0 쓰니까 1, 2 들어가면은 2, 1, 2, 4, 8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? n 들어가니까 얼마까지? 2에 n-1, 그지? 등비수열 합이잖아 또. 그지? 얼마? 첫 항이 얼마? 아, 공비가 얼마? R 빼기 1분의 첫 항이 A고 R에 몇 승? 항이 몇 개? n개지? 그지? 요만큼 n-한 개 더 있으니까 n개. 2의 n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이건 1이고 1이니까 2의 n승에 더하기 n 마이너스 1 이렇게 맞나? <laughs> 자, 쉬었다가 오버했네 또 쉬는 시간. 쉬었다가.
숙제 다 했지? 워크북 내시오. 응. 워크북 내시오.
언제까지 주는 거예요?
뭐라고? 쉬는 시간에 푼다고?
몇 시까지예요?
8시. 8시. 그래서 한 대까지만 매겨줄게. 아예 안 했나? 그래? 알았어. 그래. 푸는 데까지.
그 서클 연습 문제.
똑같은 노트에다 하겠다고?
아니, 서클 노트는 조금 많아갖고 연습 문제
아, 연습이지. 알았어.
워크북에 나가요.
잘했어.